와, 시야. 야, 애쉬야? <laughs> 그래도 캐시라 이 정도 접근한 거지. 이거 현우나 매그면, 아, 매그 저불 있죠. 매그는 상관없을 것 같고. 유키 이런 애들이면 지옥이겠다 그냥. 투셀라 은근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음? 기절도 있고 W도 있고 근딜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 느낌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톡
한번 웃어볼까?
보여주실 수 있나요?
톡 톡 톡.
모두
자, 궁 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면 죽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컷. 톡 톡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건드리지 말라고 했잖아요.
톡 톡 톡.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쓸만하네요.
숨겨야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잠깐만, 근데 하트가 심상치 않은데? 하트 연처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석이 안 먹히고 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말이 안 되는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많이 아플 것 같아요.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어?
하네요.
빚증과
처음 맡아보는 냄새가 나요.
레이더 이전설? 이러면은 뭐 이모트는 따놓은 당상
맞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닐까요?
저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프게 해서
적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톡, 톡, 톡.
보여주실 수 있나요?
<laughs> 톡.
모두
컷.
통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잘가. 톡, 톡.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니었어.
오로로로롱. 톡, 톡, 톡.
이쪽이에요.
어어어어어! 톡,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가 아니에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와우. 엠마구나, 안녕?
많이 아플 것 같아요.
톡, 톡.
윌슨이 필요해요.
내가 유리한 상성이네, 이거.
윌슨,
슉. 톡. 뭐야, 이거 왜 맞아? 어, 어.
숨겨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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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망했습니다.
아니, 씨. <laughs> 이게 다 맞네. 근데 여러분들 이번 판 어차피 망한 것 같아요.
돈 없을까요?
이모트는 근딜 사용 상대방으로 쓸 수 있는데 이번 판 원거리가 원거리가 팔십 퍼센트인데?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
잘 가요. 톡 톡 톡 톡 톡 톡 톡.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laughs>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원거리의 양각은 죽어야지.
윌슨,
내 조수를 소개할게. 모자 궁금하니?
톡, 톡,
상상도 못했지?
톡.
윌슨이 필요해요.
아름다운
잘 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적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나이스. 엠마 컷.
미안해요.
나와, 임마.
빛이 나고 있어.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더 빠르게.
어, 살려주세요. 아.
사망했습니다.
또 춤을 추고 있어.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겁나 세네. <laughs>
혼내주세요.
톡.
부드럽고 날카롭게. 윌슨,
톡. <laughs> 톡. 톡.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니, 개센데?
건드리지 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이거 뭔가 딜이 이상함.
윌슨,
톡.
제 차례군요.
야, 잠깐만, 얘는 또 왜 이렇게 세냐?
파괴합니다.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응, 죽었어.
이게 진정한 자유예요. 처음 맡아보는 냄새가 나요. 이쪽이에요.
어, 야, 야, 도망간다, 그냥? 에이, 나 남자도 아닌 놈아. 얘 숨어있죠?
혼내주세요.
<laughs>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었어.
숨어있으면 안 되죠. 도망가야지. 응?
저도 이쪽이에요.
톡. 어어어, 톡.
지 않잖아.
톡. 톡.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많이 아팠지?
여기는 내 전장이다.
혼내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한 명 쫓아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미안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유키 사망. 이러면은 오겠죠? 아야가. 유지해주고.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런 곳에서 쉬는군요.
톡.
더 놀고 싶어요.
오, 무빙 뭔데? 근데 죽었어, 너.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쁜 아이가 아니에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비증 나이스고.
은 한순간이겠지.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자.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자, 한번 emote 한번 껴볼까요? Emote on. 근딜 딱대. 연판 근딜 맞네. 맛있어 보이네.
아프게 해서 미안해요.
어, 배달? 근딜이요?
혼내주세요.
근딜 일로와. Come on. Slow.
혼내주세요.
근딜. 자, slow on.
윌슨이 필요해요.
중력 이백만 배.
자, 중력 이백만 배죠? 중력 이백만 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멀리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아니, 슬로우 미쳤나봐.
윌슨,
그래! 아니.
윌슨,
아, 근데 얘한테는 좀 빡세다. 중력이 안 통하는 애야.
윌슨. 쉬어야겠어요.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힘내주세요.
에이, 그냥 들어가자.
명 남았습니다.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셀리는 오폭만 피하면 되는 거 아니었냐? 뭐 그냥 Q, 큐더블유, 큐큐더블유 평타 맞고 죽냐? 야씨, 이러면은 시셀라 왜 해? 아니면 좀 더 어울리는 실험체 뭐 없나? 몸 땡땡하면서 지속딜도 진 기네가 누가 있지? 원딜 중에? 쇼는 땡땡하긴 한데, 어? 원딜이 아니잖아. 그리고 아야 어때? 아야. 아야가 그러니까 땡땡해서 아야는 할만하지 않을까? 금강? 금강으로 궁 쓰고 버틴다? 아예 집결에다가 테이아까지. 집결하면은 일 초 더 버틸 수 있죠? 머리도 성기사의 뚝구로 할까요? 좋은 생각인데요? 바로 당장 채용해. 아무도 없나요? 누구냐?
왜 축제를 망치려는 거죠?
거기야.
에이, 드르륵.
도망칠 수 없어.
<laughs> 드르륵을 이길 수 있을까 너가?
급속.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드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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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둥둥둥.
여기까지.
자, 나가시고요.
제 차례군요.
아, 하지마. 그만해.
숨어볼까?
아, 너 계속 그럴 거니? 더블 던질 거지 또. 어?
왜 축제를 망치려는 거죠?
<laughs>
이런 저 아직 아니에요.
어, 도망가.
도제 제
어? 아니, 이렇게 역간데 이거는? 아니 아니 아니야.
생존자가
아니, 왜 여기서 나오셈?
시간이 아까워.
<laughs>
무기교
아니, 생나 먹혔는데 왜 거기서 나오냐고. 야, 공 없는 일로와.
아직 아니에요. 또 준비됐어요?
나 금강이야 이 녀석아.
요, 같이 놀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방탄유리인데. 자, 이모트는 여기까지. 제니 안 해보긴 했는데. 아이, 딱 제니까지만 하죠.
사망했습니다.
언젠가 꼭 저에게 여기란다.
생존자가 아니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 나 궁 있어? <laughs> 아니, 아니 패시브 쓰기 전에 죽어버렸네.
스타에게 어울리는 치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잘 가요.
뭘 봐? 정신 못 차리는 거야?
컷! 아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되지. 아, 안되죠.
준비됐어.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현우야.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어? 아주 당당하게 도둑질을 하고 있네. 어어어.
갚을 시간.
응, 안돼. 패시브 유지해주면서.
아니면 손을 들어주세요. 자, 제가 왔어요.
오.
내게 지
아, 근데 내가 안 질 것 같은데?
생존자가
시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그냥 이겨버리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거구나. 역시 쉴드의 전장.
이런 곳에서 화보를 찍곤 하지.
자, emote 가보자. Emote on.
죽은 척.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딜의 냄새가 난다.
친 사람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안 돼! 이 쫄보 녀석아.
주연! 보렴.
<laughs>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살아야 할까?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맛없네, 이 녀석. 어? 깔 때 좀 싸우지, 깔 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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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로 정했다.
보렴.
관 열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내 앞길을 막지 마.
가볼까?
준비해볼까?
자, 슬로우 이백만 배.
정신 못 차리는 넘보지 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니, 할아버지 관절 다 부서진 줄 알았네.
태용이 없어야지. 이걸 보여줘야 하는데. 스포트라이트야!
에헤이, 저 쫄보 녀석 봐라.
눈부시지?
진짜 너는 걔 하남자다.
뭘 봐? 안녕, 선물이야.
저리 가. 아, 나 감카가 없네.
내게 지치네? 보렴. 모두 다 빠져들게 될 거야.
안녕.
선물이야. 내게 지 눈부시지?
아, 감카 살까?
귀여운 뭘 봐?
컷!
시간이야. 준비하자.
아, 감카 좀, 감카 좀 살걸. 아니, 그리고 이 하남자 누구임? 일반에서 덫을 뭐 이렇게 많이 깔아. 이 솔로 이터라는 사람이 일반에서 어? 덫 깔면서 이래도 돼 이거? <laughs> 요새 뉴비들이 일반에 이터 데미갓들이 진심으로 한다고 맨날 힘들대잖아요. 얼마나 힘들겠어. <laughs>
너무 안달하지 말거라.
오케이, 잡을만한데요?
자가 진짜의 분노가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진짜. 아니, 이 사람은 또 왜 주사위님이냐? <laughs> 감자탕님 이 사람도 죽게 하고 있네. 아니, 일반이 이터 랭크요. 아, 시간에이님도 있었음? 진짜 미쳐버렸네 그냥. 저까지 그러면 어떡해요. 저까지 그러면 진짜 동접자 다 날아감. 나만큼은 루미아 섬을 지켜야지. 아, 야, 진짜 개. 아, 이것도 시간에이님 엠마 아니야. 두 명이나 있네. 띠아, 띠아 들자. 안 되겠다.
그려줬으면 하는 까?
뉴비분들 어차피 다른 이터분들한테 양악당할 거 제가 양악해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죽을 거 내 손으로 죽여주겠어. 어차피 접을 거 내가 접게 해줄게. 슬슬 가볼까요? 너무 쫄보 같다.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불안한 마음을 기분을 달래줄
자, 죽어라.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하하하.
눈이 두 개나 걸렸네.
하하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하하.
죽는 건 무서워.
예, 엠마놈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예? 아까 내가 현우랑 근딜할 때 그렇게 나를 괴롭혔었지?
그림 도구를 쓰고 싶은데
자, 뭐를 써볼까요? 띠아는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냥 운석. 허허, 유키야.
색으로 하자.
뭐 하자는 거니?
잘 안 보인다.
뭐 하자는 거니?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궁을 쓰면은 너도 위험해지잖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무방비해진다는 거죠.
왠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현우야, 너 거기 못 나가잖아.
색으로 하자. 색을 바꿔볼까? 색을 바꿔볼까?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컷!
색마다 다르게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됐었지. 노란색! 아, 날 도와줘.
컷!
클리아이마스.
아, 아, 아!
이 색으로 하자.
<coughs> 아니, 이런 실수를.
대체
널 위해 준비했어.
정말 미안해.
마술 시작!
컷!
색을 바꿔볼까?
뛰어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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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진짜 왜 이렇게 못 맞추냐, 진짜.
다른 느낌. 이 색으로 하자. 움직이지 말아줘. 대체 빨간색!
어.
왠지 개인 인테리어가 있을 것 같아. 색을 바꿔볼까?
컷!
대체 색을 바꿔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널 위해 준비했어.
전설적인
이 색으로 하자.
내 주술을 소개할게.
색을 바꿔볼까?
마술 시작!
대체 색을 바꿔볼까? 이 색으로 하자.
내 주술을 소개할게.
색을 바꿔볼까?
널 위해 준비했어.
피 좀 채우고 올까?
대체 아, 조금만 쉴래.
소개할게. 어떤 게 다 좋아.
아,
잠깐 변하는 거야.
어.
마술 시작!
이 색으로 하자.
모자 속 궁금하지?
대체 대체
컷! 아, 어.
마술 시작!
색을 바꿔볼까?
변하는 거야.
오, 이 녀석 무빙이 바뀌었는데?
대체 색을 바꿔볼까?
시작이 마술이야.
대체
모자 속 궁금하지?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 씨, 빡세네, 이 녀석.
당신이 생존자의 절반을
아, 일 등 감사합니다. 랜드 오공일이님 구천 원 미션 성공! 와, 나 프리시즌 첫 일 등을 띠아로 했네. <laughs> 저 방금이 첫 일 등이었어요, 이번 시즌.